경기 침체로 소비가 줄면서 전체 유통업체들이 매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특히 중소 유통업체들의 대부분은 올해 매출이 지난해보다 더욱 줄어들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서울의 한 농수산물 유통센터입니다. 평일 낮인 것을 감안하더라도 상점을 찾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. 최근에는 휴가철에 무더위까지 겹치면서 소비자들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. 이러한 상황이 이어지다 보니 중소 유통업체들은 올해 매출액이 지난해보다 줄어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대한상공회의소가 전국 500개 중소중견 유통업체를 조사한 결과 74%는 매출이 감소할 것이라고 응답했습니다. 1일 평균 방문객 수와 1회 평균 구매 금액이 지난해보다 감소했다는 응답도 각각 70%와 69%에 달했습니다. 무엇보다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가 위축된 것이 가장 큰 원인으로 꼽혔습니다. 대형 유통업체들은 대량 매입과 신제품 개발 등을 통해 경쟁력을 높이고 있지만 중소업체들은 이렇다 할 대책을 세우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불황을 타개하고 소비자들의 지갑을 열기 위해서는 중소유통업체들도 어떤 세일이라든지 쿠폰 이런 것 같은 단발성 마케팅에만 치중하지 말고 가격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어떤 유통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 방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경기 침체로 인한 소비 심리 위축에 대형 유통업체들과의 경쟁에서 밀리는 등 이중고를 겪고 있는 중소형 유통업체. 중장기적인 관점의 자구책 마련과 더불어 세제 지원과 대형 유통 규제 등의 정부 지원 또한 생존을 위한 중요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.